아니, 아, 수직 손잡이. 아니, 그냥 수직 손잡이 챙겼다.
뭐야? 뭐야?
왜?
뭐야?
어? 추락해서 사망? 뭐,
아니, 2층에서 뛰어내렸는데 갑자기 한 번 더 튕겨나가더니 추락사했어요. 뭐지? 버그인가? 되게 황당하네?
역시
아니, 이게 뭐야?
스페랑카 윈디.
아니, 이게 뭐야?
스페랑카.
아니, 저 되게, 아니, 제 시체 보세요. 지금 되게 뜬금없는데 죽어있어요, 지금.
오늘부터 윈디는 스페랑카다.
스펠랑카, Final Destination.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스펠랑카 Final Destination.
아니, 이게 진짜 뭐야? 저 M4, 이거 봐요.
아, 가서, 그럼 4배율,
지금 여기 떨어져 있는 위치를 보세요, 지금.
4배율이나 챙겨야겠다, 그럼.
여기 M4 파츠예요, 저.
아니, M4는 됐고.
아니, 이게 말이 돼? 2층에서 뛰어내렸는데 여기까지 날라갔다고?
증오와 분노의 M4 파츠.
아니, 이게 진짜 말이 돼?
여기, 시범이도 와가지고 여기 7mm 떨궈 놓고, 7mm 떨궈 놓을 테니까, 7mm랑, 7mm랑 챙겨.
와, 진짜 어이없다. 와, 진짜 어이없다.